6월 민주항쟁 35주년 1987년 1월 14일 남영동 대공분실에서 이 땅의 민주주의를 꿈꾸던 21세 청년 박종철 군이 대공수사관들의 물고문으로 억울하게 죽자 슬픔과 분노로 거리로 뛰쳐나온 사람들에 의해 27과 33 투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4월 13일 전두환 정권은 호헌 조치를 발표하여 국민들의 민주화에 대한 욕구는 묵살당하였습니다. 하지만 민주화의 열망이 하나하나 모여 민주헌법 쟁취 국민운동본부가 출범하였고 전국에 퍼지는 군부 독재에 대한 저항이 점점 더 거세어졌습니다. 이때 직격 최루탄에 의해 연세대 이한열 군이 연세대 정문에서 사망하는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아픔과 슬픔이 도화선이 되어 6월 민주항쟁이 들불처럼 전국으로 퍼지게 됩니다.
이곳은 수원화성 팔달문, 우리는 남문이라고 부릅니다. 87년 6월 10일 오후 5시 매교동 성당, 화서동 성당, 고등동 성당 등 3개 성당에서 대회 참가 준비 미사를 가진 후 신부와 수녀를 앞세운 신도들이 남문 쪽으로 행진을 시작하였고 오후 6시 남문에서 애국가를 부르면서 동시에 평화대행진을 시작하며 60 민주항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위대의 수는 점점 늘어났고 시위대는 구호를 외치며 대로로 진입하려 했으나 곳곳에서 경찰들이 최루탄과 폭력으로 진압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경찰의 무자비한 진압에 밀리던 시위대는 7시 30분경 외환은행 쪽으로 재집결하였고 시간이 흐를수록 연도에서 구경하던 시민들이 가세하기 시작하면서 시위대는 3,000여 명으로 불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세력이 늘어난 시위대는 일개 단위의 경찰 병력을 포위하여 무장 해제를 기도하였으나 시위대는 비폭력 구호를 외치며 경찰 병력을 풀어주었고 민주화를 위한 기도와 성명서 재낭독, 장기 집권 음모 등을 규탄하면서 계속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8시 20분경 경찰은 다시 총력을 기울여 진압을 시작하여 많은 사람들이 연행되고 시위대는 시내 곳곳으로 뿔뿔이 흩어지면서 동수원 로타리, 지동초교, 외환은행, 수원극장 앞, 매교동 구시청 앞 등지에서 산발적인 시위와 평화적 규탄 집회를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9시경에는 시내에서 산발적인 시위를 벌이던 시위대 중 1,500여 명이 수원 역전으로 재집결하여 도청까지 가두행진을 기도했으나 도청 앞에서 무자비한 경찰의 최루탄 난사로 결국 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후 시위대는 매교동 성당으로 재집결하여 철야 농성을 벌이며 이후의 투쟁을 준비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10일 이후 수원에서는 매일 집회와 시위가 계속 이어져 나갔고 날이 갈수록 시민들의 호응이 높아져 시위대의 수는 점점 늘면서 시위는 6월 18일까지 이어졌습니다.
1987년 6월 항쟁 당시에 이 수원 지역의 이 학생운동은 1987년 5월부터 구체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6월 1일 정도, 거의 5월 말에서 6월 초에 목사님들을 중심으로 이 수원에서의 6월 항쟁이 준비되고 있는 팀들과 연결이 돼서, 그러면 각 학교별로 우리가 남문의 시위에 합류를 하자라고 하는 결정을 급하게 결정이 되었던 것이 일종의 뒷얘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6월 10일 그 당일날 각 학교별로 서울 농대에서도 각 과별로 출정식을 갖고 한신대나 경기대나 아주대나 다 마찬가지로 6월 10일 오전부터 학교별로 결의대회를 가지고 6월 10일 오후 6시에 그 집회 장소로 3, 3, 5 손을 잡고 나가는 이제 그런 형태로 집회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실제로는 이 장안문 앞에서 오후 6시에 애국가를 부르면서 모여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순식간에 이 장안문 또 이 남문 시장에는 수천 명의 학생들이 이제 모여들게 되었죠. 호헌철폐 독재 타도라고 하는 구호로 모든 대오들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스크럼을 짜고 학생들이 손을 잡고 어깨를 걸고 그 후원철폐 독재 타도라는 구호를 외치면서 거기에서 시작된 대열들이 빈센트 병원 앞으로, 북수동 성당 쪽으로, 또 외환은행 앞쪽으로 해서 시작된 대열들이 굉장히 많은 대오가 형성이 되면서 이제 그 뒤로 워낙 시위대가 이제 많아지니까 최루탄을 많이 터뜨리게 되고, 또 학생들은 대열은 많았지만 투석전이나 이런 폭력적인 대응을 하지 않음으로 해서 계속 좀 밀리는 형국이었어요. 이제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성당으로 이제 피신을 하게 됐고, 학교에서 철야 농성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6.18 최루탄 추방의 날까지 연결이 되면서 수원역 집회도 형성이 되고, 그리고 또 수원의 학생들이 집중돼 있다 보니까 그런 중요한 계기를 학생운동이 수행을 했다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6월 18일 오후 6시 동수원 감리교회에서 최루탄 추방과 민주쟁취를 위한 기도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기도회 후 7시 30분 1000여 명의 집회 참가자들이 플랜카드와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치며 남문 쪽으로 가두행진을 시작하였습니다. 성 빈센트 병원 앞에서 경찰과 대치하게 되었고 해산을 종용하는 경찰들에게 몇몇 여성이 꽃송이와 꽃다발을 가져와 전경들의 가슴과 방패에 달아주며 평화적인 시위를 원하였으나 진압 명령과 함께 평화의 꽃은 결국 군화발에 짓밟혔고 성 빈센트 병원 담에는 환자들과 가족 그리고 시민들이 빽빽이 서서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무차별 최루탄 난사와 폭력으로 꽃다발에 응답하였습니다. 병원 담안에서 지켜보던 환자와 시민들이 보다 못해 전경들을 향해 돌을 던지며 폭력 경찰 물러가라는 구호를 외치며 시위대를 응원하였습니다. 여기서 끊을게요. 1일부터 26일까지 시위대는 점점 늘어나 수원 지역 전 지역에서 산발적인 시위와 집회를 하면서 초여름 수원의 아스팔트를 뜨겁게 물들였습니다. 6월 26일 전국적으로 6.16 평화대행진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녁 6시경 남문과 수원역에서 학생들이 시위를 하자 경찰들은 최루탄으로 해산시키려 하였으나 오히려 더욱더 많은 시민들이 가세하여 시위대의 숫자는 점점 불어났습니다.
8시경 수원시 북수동 성당 소하초등학교 운동장에서는 36명의 신부와 2천여 명의 신도들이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우리의 소원은 민주라는 노래를 부르며 정의와 평화를 위한 미사를 시작하였습니다. 남문에서 시위하던 청년 학생들은 미사 장소로 몰려들어 성당 앞 도로에서 2천여 명의 시민과 함께 집회를 가졌습니다. 기도회를 마친 신부 수녀들과 개신교 목회자들이 앞장을 서고 7천여 명의 학생과 시민이 그 뒤를 따라 수원역으로 촛불 행진을 하였습니다. 밤 11시 1만여 명의 시민이 수원역 광장을 메우고 집회를 가졌고 같은 시각 11시 30분 경기도청 입구에 모인 800여 명의 시위대는 최루탄을 쏘지 마라, 수원시민 동참하라 라는 구호를 외치며 평화 대행진을 진행하였습니다. 11시 30분경 경찰은 강제 해산을 시작했고 카톨릭 신부와 수녀들을 일부러 뒤쫓아 최루탄을 던지며 골목 안으로 내몰았습니다. 시위대는 산발적 시위를 벌이다 해산했고 100여 명의 기독청년과 학생들이 수원 장로교회에서 대책회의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전국적인 6월 항쟁의 시위와 투쟁은 이후 6.29 노태우 선언으로 소강 상태에 들어서고 이어진 노동자 대투쟁과 대선을 거치면서 시위를 이끌었던 주체들은 시민운동 쪽으로 눈을 돌려 수원 지역의 여러 조직을 만들면서 지역 민주화 운동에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수원에서 87년 6월 항쟁이 일어난 지 어느덧 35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에게는 진정한 민주주의에 대한 갈망이 남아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로 포장된 독선적인 민주주의와 진정한 민주주의를 토파보기 위해 수원의 민주주의 역사 그리고 어떻게 행동하였는지를 젊은 세대들에게 널리 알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작은 영상으로나마 많은 사람들이 수원에서 일어났던 6월 항쟁과 행동으로 참여했던 소중한 사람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